심술고죠. 아, 진짜 진짜 아팠어 저번에.
알았어, 알았어. 아니, 넣어야지. 안 들어간다. 안, 넣지도 않았어 지금.
아, 잠깐만. 아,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나도 몰랐어. 나도 점점 뭔가 <laughs>
모르다가 우리 둘 다 모르다가.
저기 집들이 다 똑같이 생겼네. 땀났어. 고소공포증.
It wasn't peritonitic and it wasn't that worrying, is it? If he's continually vomiting and even more so, and he go to handover and tell him. 나부터 할까?
아니.
내가 위험하니까.
왜?
내가 제일 위험하잖아. 장식
아니, 나 무서워.
왜 무서워?
아니, 남이 찌르는 거 보면 나 나중에 못 찌를 것 같아. 제가 저번에 엄청 울었잖아요.
네.
<laughs> 표정 뭐야?
아니야, 제대로 할게. 아니야, 괜찮아.
표정이 너무 심술고죠. 아, 진짜 진짜 아팠어 저번에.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아팠어. 진짜. 아, 잠깐만, 천천히.
어. 아니, 넣어야지. 안 들어간다. 안, 넣지도 않았어 지금.
아, 잠깐만. 아, 막혔어, 막혔어, 막혔어.
막히면 안 되잖아. 어, 됐어, 됐어.
아, 아. 아, 아.
됐다, 됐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됐어, 됐어. 이번엔 좀 낫지?
아, 눈물 나. 어, 훨씬 낫다. 어, 훨씬 나아요.
네.
근데 코로나면 처음부터 여기 이렇게 줄이 좀 가 있지 않을까? 어?
아니야. 왜 그래? 왜 이렇게 놀래?
어, 깜짝이야. 내가 해줄까?
응?
<laughs> 어, 호주 잘한다. 그러네, 난 정상이네. <laughs> 울지 마, 여보. 어, 마이 갓. 수고했어. 어.
<laughs>
너도 봐. 사진 찍을 때는 상어가 가만히 있지? 어! 또 그런다. 되게 예민하신 분이야, 상어가.
음.
인증했다.
남편 가자! 다 됐어? 물고기 밥 주려고? 오늘은 좀 늦게 줘서 애들이 진짜 배고팠나 보다.
음.
헉, 아직도 달려드네. 어우, thank you.
저 뒤에, 아, 안 나왔다.
안 와도 돼. 아, 감사해요. 아, 추워.
Come then.
진짜 춥네.
Come then. Let's go.
춥지?
음.
와. 여기 스피드 벌점 하면은 스피드 그 넘으면 3점이라고 그랬지, 벌점.
어, 마이너스 3점.
그럼 12점 되면은 면허 취소라 그랬지.
어. 2년인가?
2년 동안. 진짜 최고다. 와, 오늘 구름 한 점 없어. 오늘 병원에는 잠깐 왜 가는 거야? 무슨 메일?
교육 메일 보내요.
아, 병원의 뒷문입니다.
네.
네.
Queen Alexandra Hospital.
<laughs>
Best hospital in the UK. Obviously, 그 진 works there.
아, 진짜. 그래도 찾아보니까 세 번째로 큰 병원인가 그러던데.
어, 그치.
어.
되게 커.
아, 원래 정문이 이쁜데. 뒷문으로 들어왔어.
그러니까.
갔다 와.
응. 빨리 올게.
응, 빨리 와.
바이바이.
오늘 날씨는 엄청 추운데 햇살이 보세요. 얼굴은 뜨겁고 콧물은 나고 요상한 날씨야. 햇빛 엄청 비친다. 오늘은 제 남편 친구분이 브라이튼에 사시는데 브라이튼은 휴양지로 되게 유명한 남쪽 바닷가 도시인데요. 저도 처음 가보는 거라 되게 궁금해요. 이쁠 것 같아요. 해안가 도로 드라이브 하면. 브라이튼 가기 전에 잠깐 병원 들려서 일 처리하고 있어요. 우체국에 제가 못 받은 이 소포도 찾으러 가려고요. 아니, 분명히 벨소리를 내가 못 들었는데. 나 집에 있었는데. 아따!
미안.
나 추워 죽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히터 켜놓고 와야 됐었는데.
<laughs> 난 저기 안에 가요.
미안해. 내가 키 주고 갔어야 되는데.
얼어 죽겠어요.
어?
얼어 죽겠어요.
아, 깜빡했어. 아, 미안하다.
괜찮아. 괜찮아요.
Sorry, Joy.
괜찮아요.
오래 기다렸지.
뭐 감기 걸리면 되지 뭐.
<laughs> 아니야. 잘했어?
급하게 가는 거는 깜빡했어.
잘했어. 아니야, 괜찮았어. 뭐 그렇게 뛰어와. 나 배고파서 바나나 먹고 있었어.
어, 진짜 추웠겠다.
배고파.
키를 두고 갈 거야.
응, 괜찮아.
실수했다.
나도 몰랐어. 나도 점점, 뭔가?
<laughs> 모르다가, 우리 둘 다 모르다가 점점 추워져서 깨달았네.
<laughs> 응.
어, 다 해결했어. Thank you.
잘했네.
생각보다 좀 걸렸네. 가자.
수고했어.
어디 가지?
Post office.
거기 어디야?
여기로, 여기로.
그럼 여기서 일을 보고 장시 post office에서 그 다음에 그 주변에 있는 슈퍼를 찾으면 되지.
응. 응. 응.
그치?
응. 아, 대박. 여기는 혼자 절대 못 오겠다, 진짜. 완전 공장단지 안에 있는 것 같다. 아니, 집 근처에 조그마한 post office 많은데 거기다 넣어주지 왜.
그러니까.
이렇게 산업단지 같은 깊숙한 곳에.
This is like a bloody it's a factory, isn't it?
그러니까.
It's a complete factory. I don't know which way it's telling me to go. This
막스 앤 스펜서부터 먼저 가서 과일을 사고. 아, 여긴 좋아. 완전 미국 같아.
posh.
어.
크다 여기는 되게.
그치. <laughs> 뭐 필요 없어? 뭐가 좋을까? 딸기 맛있어야 할 텐데. 어우, 실해. 엄청 크다. 어우, 조심조심. 망고?
어디?
어, 그거 맛있겠다. 얘 꿀라와. 오케이.
난 망고 두 개.
응. 응, 이거 하자. 어, 요런 것도 되게 괜찮다. 그치? 어, 이거 되게 선물 같잖아.
이거 하나 하자. 괜찮네.
응. 우와. 케이크죠. 예쁘다. 케이크를 이렇게 넣어놨어.
<laughs> 재밌네.
우와.
비싸다 근데. 너무 비싸다.
그러게, 4파운드네.
오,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이거.
그래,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응. 과자 어떤 거 원해요? 우리 집에 과자 떨어졌다고 어제 궁시렁궁시렁 하셨잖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아니 이거 하나 사야지.
아, 그거 맛있지?
이거였나?
어, 쿨.
어. 우리 집에서 먹자.
어.
이런 것도 맛있는데.
맛있지.
당신 식초 맛 안 좋아하지?
나 좋아해.
좋아요?
어.
오케이. 이거 하나 사자. 차 안에서 좀 먹을까, 이거?
응. 그래. 이런 건 배 안 차겠지?
괜찮을 것 같아. 어, 조금만 먹으면 돼.
됐다. 됐지?
응.
됐어요, 됐어요. 갑시다. 맛있겠네. 아, 장 잘 들었다.
Come then.
먹어볼까, 이거?
어,
맛있겠다. 맛있는데.
어.
잠시 주유 중. 영국에는 운전석이 오른쪽이라 <laughs> 왜 이렇게 힘들어. 주유소 넣는 구멍도 이쪽에 있어요. 몇 리터고 <gasps> 50파운드가 넘어가네. <gasps> 80파운드 찍었다. 81파운드. 계산하러 가시오. 트럭 떠난다. 저기 앞에 보시면 편의점 같은 데가 있잖아요. 이렇게. 저기 안에 들어가면 편의점 직원한테 여기 번호 알려주고 계산하면 됩니다. <laughs> 지갑?
마스크. 마스크.
마스크. 수고했어.
야.
항상 넣으면 한 이 정도 넣더라, 가격.
한 40에서 50리터.
80파운드.
어. Let's go.
이제 간다.
Come then.
어딜 컴든.
Come then.
<laughs>
Come then이지, 완전.
컴든. <gasps> 날씨 좋아.
어우, 차 잘 나간다. 오, 갑자기 가벼워졌어.
그래?
어.
뭔가 그런 것 같겨. 아니, 기름만 넣는데 어떻게 이러지?
가벼워졌어. 가벼워졌어, 차. 원래 그래. 와. This is what I'm talking about. It's so slopey.
우와.
Slopey. 오, 카페 멋있다.
이쁘다.
어, 벌써부터, 어우, 씨.
힐이 장난 아니다.
어, 무섭다. 어, 손에 땀 난다, 씨.
괜찮아. 아니다. 여기 집들이 다 똑같이 생겼네.
어.
<laughs> 무서웠어?
나 손 안 돼, 손 안 돼.
<gasps> 땀났어. 고소공포증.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이제 조금 낫다.
<laughs> 무서워요.
느낌이 좀 이상해. 언덕 올라갈 때. You see what I mean? 이거 하면 약간 차가 뒤로 떨어질 것 같은 느낌?
어, 그치.
안 그런데 심리적인 것 같아.
배 다 왔다. 오, 이쁘다. 완전 이뻐.
Turn left onto Toronto Terrace, then your destination will be on the left.
어우, 이뻐.
아, 맛있겠다.
맛있겠지?
맛있겠다.
맛있겠지?
한 입만.
응. 어떤 거 발라줄까?
아,
오, 소리.
음.
맛있어?
음.
잠깐만, 여기 진짜 눌렸다. 여기만 살려줄게.
맛있어. 봐봐.
맛있네.
봐봐.
알았어.
응, 잘했어.
음.
응.
목도리 안 해? 어, 했네.
응, 있어. 먹어.
바이.